축사가 밀집한 익산 왕궁에는 주교제라는 저수지가 있습니다. 수십 년간 가축 분뇨가 쌓이면서 새만금과 만경강 수질 오염의 주범으로 지목돼 왔는데 최근 생태 복원 사업이 이뤄지면서 천연기념물 수달이 사는 생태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복원 사업의 성과와 남은 과제를 하원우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사람들의 발길이 뜸한 늦은 밤, 저수지 수문에서 천연기념물 수달이 포착됐습니다. 물속을 헤엄치며 먹이도 사냥합니다.
가축 분뇨가 엄청 안 좋아가지고 수달이나 물고기 같은 것이 전혀 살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상태로는 엄청 물이 맑아지고 수질이 엄청 좋아지고 수달이 지금 살 정도니까.
익산 왕궁의 주교제는 수십 년간 축사에서 흘려보낸 가축 분뇨가 쌓이면서 악취가 진동했던 곳입니다. 만경강과 새만금 수질오염의 주범으로 지목되면서 지난 이천십오 년 생태습지 복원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바닥에 쌓여있던 가축 분뇨 삼만 구천 톤을 걷어내고 갈대나 부들 같은 습지 정화식물을 심었습니다.
농장에서 유출되는 그 가축 분뇨를 우회 수로를 통해서 배출될 수 있도록 그 우회 수로를 설치하였고요.
복원 이후 주교제 하류인 익산천의 비오디는 지난 이천십일 년 오십이 점 오에서 지난해 이 점 사로 개선됐고 총인 수치도 삼 점 사칠에서 영 점 일삼으로 줄었습니다. 문제는 주교제 상류에 있는 저수지 두 곳입니다. 학평제와 용호제에는 여전히 수만 톤의 가축 분뇨가 쌓여 있어 복원이 끝난 주교제로 오염물질이 유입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단부에 있는 저수지들도 어, 표적분들을 걷어내고 수질이나 생태복원 사업을 진행을 해야 실제 만경강의 오염원들을 더 줄여나갈 수 있고.
이 저수지 두 곳을 복원하는 데는 팔십억 원의 예산이 필요합니다. 과거 정부가 한센인을 강제 이주시켜 축산단지를 만든 만큼 이로 인한 환경 피해를 복원하는 일에도 정부 차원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JTV뉴스 하원호입니다.